안녕들 하신가 벗들이여. 나는 블레즈 파스칼일세. 오늘 자네들과 함께 인간 존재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네. 우리는 광활한 우주 앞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밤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보며 자네들은 경이로움을 느끼는가? 아니면 한없는 왜소함과 불안감을 느끼는가? 나는 일찍이 이렇게 말했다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자네들은 이 짧은 문장 속에서 무엇을 느끼는가? 갈대는 어떤 존재인가? 한없이 약하고 바람에 흔들리며 쉽게 꺾일 수 있는 존재일세. 작은 돌멩이 하나 한 방울의 비에도 부서질 수 있는 나약한 생명체. 이 광대한 우주에서 인간은 실로 한 줌의 먼지, 미약한 숨결에 불과하다네. 가장 작은 물리적 힘에도 압도당하고 질병과 재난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 아니던가? 자네들이 사는 현대는 어떤가? 겉으로는 그 어떤 시대보다 강력하고 안전해 보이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여전히 수많은 보이지 않는 힘에 휘둘리고 있지 않은가? 예를 들어보세. 전 세계를 덮쳤던 바이러스를 기억하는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존재 하나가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고 경제를 마비시키며 사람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놓지 않았던가? 최첨단 과학과 의학기술을 자랑하던 자네들의 세상도 그 작은 바이러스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흔들리는 갈대와 같았지. 마스크 없이는 한 발짝도 내딛기 어려웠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조차 제한되었네. 이런 상황 앞에서 자네들은 자신과 인류의 나약함을 절감하지 않았던가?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 자네들의 손 안에 든 스마트폰을 보게. 그 작은 기기 하나가 자네의 감정과 행동을 얼마나 쉽게 좌우하는가? 쏟아지는 뉴스나 소셜미디어의 게시물 하나하나에 희로애락을 느끼고 때로는 분노와 불안에 휩싸이기도 하지. 주식 시장의 작은 변동에도 자네의 재산은 순식간에 늘거나 줄어들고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난 전쟁 소식 하나에 세계 전체가 요동친다네. 자네의 의지와 상관없이 벌어지는 거대한 경제적, 사회적 흐름 속에서 자네들은 얼마나 무력감을 느끼는가? 이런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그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이리저리 휩쓸리기만 하지. 내가 살던 시대보다 과학은 발전했지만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힘 앞에서 우리는 여전히 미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지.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 거대한 경제 위기, 그리고 보이지 않는 전염병.
이 모든 것들이 자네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네. 이것이 바로 인간 존재의 첫 번째 조건, 즉 본질적인 나약함일세. 이 나약함을 외면하지 않고 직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갈대로서 첫걸음을 떼는 방식이라네. 하지만 나는 거기에 한마디를 덧붙였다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여기에 인간의 진정한 위대함이 있다네. 비록 물리적으로는 한없이 약한 갈대에 불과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생각이라는 경이로운 능력이 주어져 있기 때문이지. 돌멩이는 거대하고 단단하지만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네. 우주의 광대함을 인식하지도 자신의 유한함을 슬퍼하지도 못하지. 하지만 인간은 어떤가? 우리는 자신의 나약함을 인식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며 우주의 광대함을 이해하고 경외심을 느끼고 심지어는 이 모든 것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네. 이 모든 것이 바로 생각하는 능력 덕분일세. 이성적인 사유를 통해 우리는 단순한 물질을 넘어 의미를 부여하고 질문을 던지며 진리를 탐구할 수 있다네. 일상에서 자네들이 겪는 작은 일들을 통해 이 생각의 힘을 더 명확히 이해해 볼까? 가장 쉬운 예를 들어보세. 자네가 오늘 아침 출근길에 갑자기 소나기를 만났다고 치세. 몸은 흠뻑 젖고 기분은 불쾌하겠지. 그때 자네가 할 수 있는 생각은 무엇인가? 단순히 아, 비가 와서 짜증난다고 느끼는 것을 넘어설 수 있다네. 왜 하필 오늘 우산을 안 가져왔을까? 다음부터는 일기예보를 확인해야겠군. 혹은 이렇게 비 오는 날 뜨거운 커피 한 잔이 어울리겠네. 이 비가 가뭄에 도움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다네. 심지어 이 비는 지구의 순환 과정이고 나는 그 거대한 자연의 일부구나 하고 더 깊은 존재론적 사유로 나아갈 수도 있지. 소나기라는 물리적인 현상에 노출된 것은 갈대로서의 나약함이지만 그 현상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고 반성하고 계획하고 심지어 감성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오직 생각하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행위라네. 또 다른 예로 자네가 낯선 문제에 부딪혔을 때를 떠올려 보게. 컴퓨터가 갑자기 작동하지 않거나 복잡한 퍼즐을 풀어야 하는 상황 말일세. 동물이라면 그저 혼란스러워하거나 포기하겠지. 하지만 인간은 어떤가? 우리는 문제를 분석하고 과거의 경험을 떠올리거나 새로운 정보를 찾아 해결책을 생각해낸다네. 때로는 밤새도록 고민하고 수많은 시도를 반복하며 좌절하기도 하겠지만 결국에는 답을 찾아내고야 말지. 이처럼 문제에 직면하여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 배우고 발전하는 능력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생각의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는 것일세. 이처럼 인간은 자신의 고통과 존재의 유한함을 인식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아 헤맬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네.
육신은 한낱 갈대일지라도 정신은 우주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이자 어떤 거대한 바위나 별보다도 우리를 위대하게 만드는 이유일세. 바로 이 생각하는 능력이 있기에 우리는 단순한 생존을 넘어 의미를 추구하고 문명을 발전시키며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고 궁극적으로는 자신을 초월할 수 있다네. 이것이 바로 생각하는 갈대의 역설적인 진리라네. 하지만 자네들의 시대에는 이 생각하는 능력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해 보이는군. 나는 인간이 자신의 비참함과 나약함을 직시하지 않기 위해 오락에 몰두한다고 보았다네. 오락이란 단순히 놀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으로부터의 주의 전환, 즉 본질적인 질문과 고독을 피하기 위한 모든 활동을 의미한다네. 현대를 보게. 자네들은 스마트폰을 잠시도 손에서 놓지 못하고 끊임없이 스크롤하고 있지 않은가? 끝없이 쏟아지는 자극적인 영상, 의미 없는 뉴스, 타인의 삶을 엿보는 소셜미디어. 심지어 가장 가까운 이들과 함께 있을 때조차 각자의 화면 속으로 숨어버린다네. 고독하게 자신과 마주할 시간이 주어지면 불안해하고 무언가에 몰두하지 않으면 공허함을 느끼지 않던가? 이것이 바로 오락의 현대적인 모습일세. 그리고 이 오락은 자네들의 삶을 어떻게 잠식하고 있는가? 첫째, 생각할 시간을 빼앗아간다네. 자네들은 잠시라도 멈춰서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가? 내 삶의 진정한 목표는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을 던질 여유조차 없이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에 노출되고 있지 않은가? 유튜브 쇼츠, 릴스, 틱톡과 같은 짧은 영상들은 자네의 주의 집중 시간을 극도로 짧게 만들고 깊이 있는 사유를 방해한다네. 마치 끊임없이 주어지는 간식에 배를 채워 정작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것과 같지. 둘째, 진정한 만족을 느끼지 못하게 한다네. 자네들은 새로운 물건을 사고 유행을 쫓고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찾아 헤매지 않는가? 하지만 그 만족은 얼마나 오래 가는가? 잠시의 쾌락 뒤에는 더 큰 공허함이 찾아오고 또 다른 자극을 갈망하게 되지. 마치 목마른 사람이 바닷물을 마시는 것처럼 갈증은 해소되지 않고 오히려 심해지는 법일세. 이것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고 외부에서만 행복을 찾으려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비극이라네. 셋째, 진정한 관계를 방해한다네. 자네들은 친구나 가족과 함께 있으면서도 각자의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지 않은가? 서로의 눈을 마주하고 깊은 대화를 나누는 대신 피상적인 정보만을 주고받거나 좋아요와 댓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네.
이런 오락은 자네를 고독으로부터 잠시 벗어나게 해줄지 모르지만 진정한 인간적 유대와 공감을 형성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네. 오히려 고독을 더욱 심화시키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기도 하지. 이것은 생각하는 능력을 가진 인간이 스스로를 나약한 갈대보다도 못한 존재로 전락시키는 비극적인 모습일세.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성찰할 기회조차 갖지 못하게 되니 진정한 행복과 의미는 찾을 수 없게 되는 법이지. 자네들은 이 오락이라는 함정에서 벗어나 진정한 생각의 힘을 되찾아야만 한다네. 그렇다면 이 불안과 혼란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생각하는 갈대로서 어떻게 바로 설 수 있을까? 나는 세 가지 중요한 길을 제시하고 싶네. 첫째, 고독과 마주하는 용기를 가지게. 자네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지 않는가? 의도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게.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조용히 앉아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귀 기울여 보는 것일세. 처음에는 불안하고 어색하겠지만 그 고독 속에서 비로소 자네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걸세. 진정한 생각은 이런 고요함 속에서 싹 트는 법이니. 예를 들어보세. 퇴근 후 복잡한 지하철에서 내려 집에 도착하면 곧바로 TV를 켜거나 스마트폰을 들고 웹툰을 보거나 게임을 하지 않던가? 잠시라도 멈춰서서 오늘 하루 나는 무엇을 했고 무엇을 느꼈으며 내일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가? 와 같은 질문을 던질 여유조차 주지 않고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으로 자신을 채우려 하지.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통찰은 소음과 분주함 속에서는 찾아오지 않는다네. 명상이나 일기 쓰기 혹은 그저 조용한 산책처럼 자신과 온전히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보게. 그 속에서 자네는 잊고 있던 자신의 진정한 욕구나 두려움 혹은 해답을 발견하게 될 걸세. 이것이야말로 생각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훈련이라네. 둘째, 비판적 사유의 칼날을 갈고 닦게. 자네들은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가짜인지 분별할 수 있는가? 남들이 그렇다고 하니 나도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끊임없이 왜? 라고 질문하게. 누군가의 주장이든 사회의 통념이든 심지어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도 의심하고 검증하려 노력해야 한다네. 비판적인 사고는 자네를 맹목적인 믿음에서 해방시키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세우는데 필수적일세. 예를 들어보게. 인터넷에 떠도는 성공 공식이나 행복의 비법이라는 제목의 글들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게. 이 방법이 정말 나에게 맞는가?
이 주장의 근거는 무엇인가? 다른 관점에서 볼 수는 없을까? 하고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지. 유행하는 소비 트렌드나 사회적 압력에도 마찬가지일세. 남들이 다 하니까라는 이유만으로 무작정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왜 이것을 원하는가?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네. 이렇게 끊임없이 왜? 를 질문하며 자신의 생각을 단련할 때 자네는 외부의 흔들림 속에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될 걸세. 셋째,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겸손함을 가지게. 우리는 완벽하지 않다네. 실수하고 넘어지고 좌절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네. 하지만 이러한 나약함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 하지 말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타인의 불완전함 또한 포용할 수 있게 된다네. 이 겸손함이야말로 생각하는 갈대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덕목일세. 이러한 성찰과 노력을 통해 자네들은 단순히 외부의 자극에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의미를 창조하며 스스로 방향을 정하는 존재가 될 걸세. 비록 육신은 유한하고 나약할지라도 자네의 생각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한 가치를 탐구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엮어낼 수 있다네. 일상 속에서 생각이 어떻게 자네 삶의 의미를 엮어낼 수 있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세. 예를 들어보세. 자네가 회사에서 맡은 프로젝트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좌초될 위기에 처했다고 치세. 이때 단순히 망했다고 좌절하거나 남 탓을 하거나 도피성 오락에 빠지는 대신 생각의 힘을 발휘해보게. 이 문제가 발생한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내가 어떤 부분을 놓쳤을까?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이 실패를 다음 성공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을까? 이렇게 스스로 질문하고 깊이 사유하는 것이지. 처음에는 고통스럽고 답답하겠지만 그 과정을 통해 자네는 문제 해결 능력뿐만 아니라 실패를 통해 성장하는 의미를 발견하게 될 걸세. 이것은 단순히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것 이상의 자네의 삶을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귀한 경험이 될 것이네. 또 다른 예로 자네가 한동안 찾아오지 않던 깊은 상실감이나 우울감에 시달리고 있다고 가정해보게. 이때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며 자신을 비난하거나 외부의 자극으로 고통을 잊으려 하는 대신 조용히 자신을 들여다보며 생각하는 것이라네. 이 감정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가?
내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가? 이 감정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꿀 수 있을까? 이러한 자기 성찰을 통해 자네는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고 감정을 다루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걸세. 비록 상실의 고통은 사라지지 않겠지만 그 경험을 통해 삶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더욱 성숙한 존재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이지. 이것이 바로 나약한 갈대인 인간이 생각의 힘으로 고통을 넘어 의미를 창조하는 위대한 과정일세. 생각은 단순한 정보 처리를 넘어 자네의 경험에 깊이를 더하고 고통 속에서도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며 궁극적으로는 자네의 삶을 단순한 생존을 넘어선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들어줄 걸세. 자네는 어떤 갈대인가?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기만 하는 갈대인가? 아니면 약한 몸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생각하여 바람의 방향을 읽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서는 생각하는 갈대인가? 삶은 결코 쉽지 않을 걸세. 고통과 불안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올 테지. 하지만 기억하게. 자네가 약한 갈대일지언정 자네 안에는 우주 전체를 품을 수 있는 생각의 힘이 잠들어 있다는 것을. 그 힘을 깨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이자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자네의 삶을 굳건히 세울 유일한 방법일세. 나는 자네들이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용기를 가지고 끊임없이 사유하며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찾아 나서기를 바라네.